플러스 마이너스. 이렇게. 오케이. 찍혀 있는 거지? 어. 어. 아, 저 볼트 넣는 바구니 샀는데 좀 그거 안 쓰다 보니까 또 안 쓰게 되네. 돈 주고 샀는데 그것도.
이게 좀 사이즈가 작은 것 같아요.
음.
그러면 요거 이렇게 맞는 것 같은데? 어? 안 들어가니까 이거는? 완전 허당인데 이거는? 거의 그냥 놀아요. <laughs>
음.
꺼리꺼리가 제구실을 못하네. <laughs> 원래 왔다 갔다 해줘야 되는데.
뻑뻑해요, 깔깔이가 굉장히 스무스하지가 않고.
네. 물을 네.
역시 오천 원짜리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
네, 그런 것 같아요. 빼기 쉽네, 생각보다. 여기 엠비언트가 딱 들어있구나.
음.
그래서 여기다 연결을 하는 거야, 여기다.
음.
아, 손가락 아파. 여기서 선을 그으면 되겠네. 네, 됐어요.
뒤에서 찍었어요.
네.
아니, 안 된다고 해가지고.
그러니까 여기도 동일하게 여기를 째가지고 여기서 또 끊어서 넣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이게 여기까지 휘어.
음, 음. 어, 그 많이 잡아당기면 저,
네, 지금 걸려가지고 지금 꼬인 거라서 이거 풀어주면 될 것 같아요.
아니, 그거 많이 잡아당기면 저쪽 거 집어넣어놨던 거 묶어놔가지고.
네. 네. 네, 여기다 이렇게 걸어놓고 엠비언트 이렇게 연결하고 저기 연결하고 끝. 음. 저기 좀 어떻게 잘 묶어놨어요. 그럼 안 떨어지게.
에, 에, 안에다 넣어놨는데.
네, 오케이. 그러면은 여기 이제 메인 선에다가 꽂아놓으면 끝. 근데 이렇게만 끼워놔도 잠깐 이, 이, 어, 이쪽이 맞지. 어, 오케이, 사 핀. 이렇게 해놓으면은 일단 이 작업은 마무리. 커넥터 여기 있고, 일단 이쪽에 묶어놓든가 해야겠는데요. 그죠?
네.
이런 식으로.
네, 됐어요 이제.
그냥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그냥 안 되나 이렇게? 여기, 여기, 여기가 안 될래나?
어떤, 어떤
양면 테이프로 붙이면?
여기를요?
아, 그냥 이렇게 저는 일, 일자로 가는 게
아, 일자로? 일자로 가는 게 훨씬 나아요? 근데 음,
좋아 보이긴 한데 양면 테이프로 안 붙을래나?
그러게 떨어질 것 같은데 나중에 그러면은. <laughs> 네, 떨어질 것 같아요.
떨어질래나? 하, 슬프네.
음, 여기다 딱 넣고 끼는 것도 좀 애매하고 여기 공간이 나 많이 남았었네.
음.
이쪽 아래는.
어, 어, 여긴, 여긴, 어, 남았었어요.
아래는 많이 남았어요. 음.
근데 이게 문제가 여기가 허당이라서, 어, 여기가 허당이라서, 어, 어, 그것 때문에.
열면은 계속, 예. 예, 맞아요. 여기 완전 완전 허당이네요. 고정이 안 돼요. 이것도 뭐 꽉 닫히진 않네 또. 아, 이게 껴서 안 닫히는 거구나 지금, 그죠? 이거를 왜 여기다 놨을까요, 이거를?
블랙박스, 아니, 뭐, 하이패스.